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일을 하면 쫓아와요. 실력이 있어야지 당연히 돈이 쫓아오지만 돈을 쫓아가면 인생은 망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게 쉽지 않겠지만 나는 그래. 나이가 아무리 먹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모든 그 성공한 사람처럼 자기의 열정도 생기고 일이 즉슨 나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만 그게 피드백이 돌아오고 만족감이 있고 돈만을 위해서 하는 거면 솔직히 어떠한 일을 해도 똑같을 거야. 내가 그래서 우울했었던 사실이야. 근데 내가 그 연설을 보고 나서 느낀 게 뭐냐면 다 힘들었어. 다 그지 같고 돈도 못 벌고 진짜 힘든 상황을 다 겪었지만 결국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도전을 많이 하니까 되더라는 거야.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야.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저도 정말 꿈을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됐습니다. 이런 막연한 말을 저도 다 개구란 줄 알았어요. 근데 나는 인간이면 죽을 때까지 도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게 될 때까지. 돈이 없으면 꿈도 못 꾸는 건 맞아요. 밥 먹을 돈이 없어. 근데 무슨 꿈을 꾸니? 그건 맞아. 일용직을 해서라도 내가 밥 먹을 거 먹고 몸 챙겨가면서 진짜 최소한의 돈을 가지고 네 꿈을 위해서 투자를 하라고. 그게 진짜 가치가 없는 것 같지만 최대한의 가치야.
그가 제일 나쁜 거예요. 안 된다고 포기하는 사람은 죽었다 해도 안 돼. 된다, 된다, 된다 돼야지. 그 내가 쭉 일본에서 태어나면 한국에 와서 지금 현재까지 안 된다고 생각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다 해도 안 되는 거는 내가 방법 찾아내면 되죠. 선수들이 힘이 든다 뭐하지. 나도 무지 아플 때가 많았구나. 허리도 아팠고 몸은 아팠어요. 그거로 기브업하고 표시했다는 자체는 내가 그 자리에 쓸 자격 없는 사람이에요. 그 자리에 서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길이 열어진다고. 어딘가 나간다고. 그 어디로 찾으면 되는 거예요. 사람은 갈 길이 있어. 갈라하는 의식이 얼마나 강하냐 문제이지. 사람이라고 하면요. 어디서 뭐가 일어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를 본다, 어떻게 된다면은 순간에 팍 떠오르는 이 기적이 생긴 거예요. 인생은 순간이에요.
저를 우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제가 다른 분들한테 우습게 보이던 뭐 안 우습게 보이던 그걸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자존감을 좀 갖는 편이거든요. 남한테 보여지는 거, 남한테 보여지는 자동차라던가 옷이라던가 뭐 구두라던가 이런 것보다도 제가 늘 베고 자는 <clears throat> 베개의 그 면, 내가 맨날 이불 대고 먹는 컵의 디자인, 매일매일 내가 지내는 내 집의 정리정돈, 여기서부터 자존감이 사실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정돈이 되고 그런 걸로 채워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그게 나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쌓여서 내가 내 이름을 걸고 하는 일, 나한테 맡겨지는 일, 모든 거를 정말 예쁘고 퀄리티 있게 잘하게 돼요. 예, 절대 웃어 보이시지 않을 것 같아요.
잘 되길 응원할게. 목표가 뭐야? 나는 그냥 막 주는 대로 막 일을 하다 보니까 목표가 설정이 안 됐거든? 사실 그 점이 되게 후회스러워. 근데 여러분은 목표를 정해서 향해서 갔으면 좋겠어. 근데 내가 진정한 패션 모델이 되어야지, 이런 목표를 갖지 마. 그게 결국에 자기를 엄청 힘들게 할 거야. 모델은 엄청난 끼를 가진 사람 아니면 피지컬이 엄청나게 우월한 사람. 이 두 사람만 성공하게 되고 나머지는 힘들어.
근데 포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포기하라는 건 아니고 이 경험을 가지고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일을 좀 생각을 평소에도 꾸준히 하라는 거야. 아, 실패했구나 라고 느끼는 순간은 이미 너무 늦을 수도 있다는 거야. 왜 불안하면 안 돼? 사람이 맨날 행복해야 돼? 그럴 필요 없어. 생각 안 하고 그냥 멍 때리고 사는 사람이 뒤처지는 거야.
우리는 남의 얘기는 귀 기울여 들어요. 너 못생겼어. 그럼 그걸 귀 기울여 듣고 상처를 받잖아요. 그리고 너가 잘했어. 그것도 귀 기울여 듣고 기뻐하고. 근데 정작 자기 자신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는 귀담아 듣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그래야지 다른 사람이 나를 세게 치고 막 넘어뜨리려고 해도 넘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항상 무슨 일을 할 때 몇 번을 넘어지잖아요. 근데 몇 번을 넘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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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는 되는 사람은 결국 한 번에 성공한 사람보다 더 탄탄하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더 높은 곳으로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뭔가 실망을 했으면 또 실망을 한 대로 뭔가 또 배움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난 실패해서 난 안 할 거야. 안 해. 끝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정말 끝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배움을 본인의 거로 더 가지고 가세요. 자신 없어 하지 마세요.
예전에 사람들이 저한테 야, 너 그렇게 아는 사람이 많은데 왜 너 방송에 끌어주거나 왜 그렇지를 않아? 막 그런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럼 제가 하는 얘기가 사람도 물에 빠져서 수면 위로 올라와야 그 사람을 구한다는 거야. 그리고 수면이 올라와 있어도 나 살려줘요! 라고 얘기를 해야 그 사람을 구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누군가 저 밑에 빠져있는 사람을 내가 한번 찾아볼게 하고 뛰어드는 그런 PD들을 만나지 않는 이상 사실 대부분 수면에 떠있는 사람을 건지기 바쁘지 그렇지 않다. 그래서 아이도 울어야 밥을 주는 것처럼 내가 자꾸 뭘 하고 싶다고 얘기해야 되고 물에 빠져서 나 여기 있다고 내가 소리쳐야 날 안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런 적극성에
열심히 살아도요, 체면이 구겨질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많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인생이 그거 어떡하겠습니까?
네.
그냥 언제나 내가 선 자리에서 그냥 좀 열심히 최선을 다할 뿐 그 결과를 내가 다 컨트롤을 못해요. 저는 면이 안 서는 체면이 구겨지는, 약간 거칠게 표현하면 쪽팔림이 생기는 일을 너무 너무 두려워하고 너무 고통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40살에 제가 딱 개콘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40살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일단 찾아봤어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진짜로. 저를 받아줄 회사도 없고. 그래서 그때 이제 후배랑 이제 대리운전을 잠깐 했었죠. 예. 근데 그러면서 또 많이 느꼈죠. 우리가 되게 특별히 살았구나. 우리가 특별히 산 거지 그냥 보통은 다 그냥 이렇게 사는데 우리가 감사하게 그동안 내가 살았다. 10년을. 난 힘든 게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래 뭐라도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열심히 하게 된 거죠. 술 먹고 막 집에 가면서 왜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돼! 제 얼굴에 떨어져. 결국 내가 누구를 아무리 욕하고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 탓을 해봐야 결국에 침을 맞는 거고, 아 이게 다 내 탓이다. 내가 해결을 해야 된다.
저는 막 얘보다 잘 되고 싶다, 아니면 얘처럼 되고 싶다 이런 생각 잘 안 하고 전 저만 보거든요. 과거에 나보단 잘해야지. 자기 자신을 보면서 살면 제일 편한 거죠. 이게 다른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살면은 마인드컨트롤 잘 안 되는데 만약에 비교 대상이 막 나야. 그때보단 나아졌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큰 목표를 보기보다 그래도 이게 발전을 하는 것도 되게 큰 의미니까 그런 거에 되게 좀 만족을 할 줄 알아야지 더 크게 될 수 있는 거지.
비교하고 막 그러기보다. 맞아요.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성공할지 이제 그런 걸 궁금해요. 어렸을 때 어떻게 했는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노력은. 근데 실패가 두렵지 않아야 돼요. 네. 특히 젊은 사람들은 실패가 너무 두려운 거야. 그 실패하는 순간 자기가 더 많이 뛰어 올라가 있다는 걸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마이너리그 있을 때도 그렇고 몇 번의 시련을 겪었는데 124승을 하고 나니까 딱 깨달은 게 있었어요. 뭐냐면은 그 화려했던 노무 123승의 노무 선수 일본에 아무도 그 선수 이야기를 안 해요. 없어져요. 한순간 없어지고 박찬호 124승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부와 명예는 이렇게 한순간에 없어지는 거구나. 언젠가는 125승을 한 선수에 의해서 나보다 1승 더한 선수에 의해서 나도 이거 괜히 자랑할 거 아니야.
싹 잊혀지는구나.
그거는 124승 내가 아니었었던 거예요. 유명한 거는 내가 아니었었고 돈 많이 버는 것도 내가 아니었었던 거예요. 한순간에 없어지는 건 내가 아닌 거예요. 나는 뭐냐면은 공 던지는 거. 그게 나예요.
제가 토트넘에 가서 최고의 리그에서 최고의 선수들과 최고의 클럽에서 경기를 하는데 어느 날 경기를 하러 가는데 버스가 굴러서 이 팔이 딱 부러져 갖고 두 달만 쉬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냐면 경기를 하고 나면 전 세계에서 나를 평가해요.
어떤 거죠?
뭐 한국, 미국, 일본, 뭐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전 세계가 나를 평가해. 너 잘했다 못했다. 너 때문에 졌다 이겼다.
그쵸. 평점이 어땠다, 뭐 했다.
예. 그게 뭐냐면 내가 최선을 다하고 경기를 즐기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남들의 시선에 내가 완전히 갇혀버린 거예요.
그치.
그래서 경기 집에 딱 왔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그렇게 원하는 곳에 왔는데 내 외가 왜 이렇게 불안하고 두렵고 이렇지? 그걸 알고 보니까 제가 다른 사람들의 칭찬을 즐기고 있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나를 욕하는 거에서 자유하려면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욕구에서 자유해야 돼.
방향을 정하는 거. 내가 이미 방향이 정해져서 저기를 가겠다고 마음 먹었다면 그냥 글로 가면 되는데 저기가 맞는 거야? 이쪽 아니야? 하는 건 좀 다른 문제예요. 나는 정답 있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그리고 아까 내가 예로 잠깐 들긴 했는데 뭐 내가 사업가로 나는 미국에 가고 싶어 했지만 사업가로 성장한 것이 내 인생의 최종 목표인가? 아니면 그게 삶의 궁극적 가치인가 하는 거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저는 다른 재능이 하나 있는 거는 나는 식물을 알아보는 거, 식물을 분류하고 알아보는 거 눈이 되게 빠른 편이거든요. 어쩌면 내가 학자가 됐더라면 식물 분류학자 정도는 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도 나한테는 되게 좋은 삶이라고 생각한다고요. 어떤 가치 기준에 내 삶의 욕망과 행복을 위해서 어떤 것을, 그것도 지금 하는 일도 어떤 삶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 그런 가치를 놓고 간다 그러면 그 봉우리를 올라가는 방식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다고요. 또 올라가다 보면 이게 아닌가, 이쪽 길이 아닌가 할 수 있는데 결국 올라가다 보면 결국 봉우리 끝에 다들 만나니까 그냥 그게 그렇게 고민될 문제인가? 해보다가 안 되면 수정하면 되지.
내 선택에 대한 안 좋은 결과물, 후회, 고통, 이것도 계속 상처가 생기면 굳은 살이 박이듯이 면역을 좀 기르셔야 돼요. 스스로 이성적인 분석을 하고 내가 똑같은 상황에 놓일 때 다시는 실수하지 않겠다라는 요령을 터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가 어떤 선택을 했어. 하, 되게 좋았어. 그러면 내가 이 선택을 했을 때의 루틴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 내가 뭘 생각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물을 얻었지? 나 그때 어땠지? 라고 본인 스스로 학습을 해가는 거예요. 원래 인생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 노력을 할 뿐이에요, 우리는. 갑자기 생기는 돌발 변수에 대해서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세요. 미래를 미리 알고 너무 많이 알면 인생은 재미가 없어요.
Just work hard, keep working. Because I believe when you have a chance for opportunity, work, just keep at it. Because one day it might end. One day someone say, "어, 당신은 이제는 더 이상 일할 게 없어요." 그런 날이 올까봐 약간 두려움이 있긴. 힘들어도 피곤해도 그 순간에는 포기하고 싶다 그런 마음 생겨도 아니야. 이 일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기회가 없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할 수 있을 땐 하자. 대신 피해를 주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자.
고3이니까 앞으로 남긴 정말 열심히 해서 꼭 이뤄야지 이렇게 안 가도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누구나 계획은 자기 능력보다 과하게 세우는 편이니까 하루하루의 목표를 달성하는 거를 목표로 그냥 꾸준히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안 해도 되니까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은 누구나 알고 있거든요. 계획은 누구나 세우니까.
그것만 완성하고 자는 습관을 그대로 지속을 하자. 딱 그 얘기만 하고 싶어. 뭐 시험을 잘 봐야 된다, 마지막 기회다, 여기에 너의 인생이 달렸다, 이거 다 거짓말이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오늘 내가 해야 될 일, 영어 단어 몇 개랑 수학 어디까지 복습해야 되고 어디까지 문제 풀어봐야 된다라는 거를 알면서도 보통 자고 내일 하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만 말자. 열심히 하라는 얘기도 안 할 테니까 그것만 하고 자는 거를 한번 지켜보자. 그 얘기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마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공부한 학생의 1% 안에 들 거예요.
항상 밝고 긍정적인 비법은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 마인드가 있어요. 뭐가 됐든 저한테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객관적으로 남이 봤을 때 나쁜 일이에요, 분명. 뭐 다리가 부서지던가. 근데 저는 이거 결국 나에게 좋은 일로 돌아올 것이다. 강한 믿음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확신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뭐가 잘 안 되잖아. 아, 이거 나는 이걸 딛고 일어나면 더 크게 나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길 가다 똥을 밟았어. 그런 정말 맥락 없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너무 재밌다. 나중에 뭐 블로그에 글 써서 웃겨야지. 뭐 약간 이런 생각. 뭐든 좋게 풀 수 있다. 그런 마인드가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진짜 겪어보니까 모든 일은 전화위복이 가능하다. 여러분, 나쁜 일을 경험해보고 뭐가 됐든 고생을 해보고 바닥을 쳐보고 개인 스스로가 이보다 더 나쁠 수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 아니면 갑자기 왜 이렇게 나쁜 일이 다 몰아치지? 뭐 이러면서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단계를 경험해보면 자기의 어떤 못난 점을 많이 알게 되거든요. 단점, 장단점. 사람이 좋은 점만 있을 수 절대 없어요. 그거를 인정해야 돼요. 근데 나의 안 좋은 점이나 부족한 점을 알고 있을 거예요, 분명. 근데 이거를 진정하게 인정해야 돼요. 그거 인정하잖아요. 인정하면 신기한 게 자존감이 팍 올라가요. 바닥을 찍고 올라가요.
성공한 영화를 통해서 인기와 환호를 받았거든요. 근데 배우진 못했어요. 실패한 영화를 통해서 배웠어요. 그 말 참 좋아해요. 그 홈런왕 베이브 루스가 자기가 친 홈런의 3배에 해당되는 삼진아웃을 당했대요. 어찌 보면 삼진아웃을 당하면서 홈런 치는 법을 배운 것이 아니에요. 저에게는 그 빛과 그림자가 다 있는데요.
네.
코미디 영화를 계속해도요. 완성도 있는 코미디 영화를 계속한다면 관객들은 끝까지 사랑해줘요. 그런데 완성도가 좀 결여돼 있고 이제 배우의 재능으로 자꾸만 가려고 하는 경우에는 관객들이 지쳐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90년대 중후반이 후반에 들어서 저도 그렇고 제가 굉장히 연기하면서 지쳤거든요. 관객들도 굉장히 지쳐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좀 많이 우울했었어요. 한 가지 이미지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여줬을 때 만약에 액션이든 뭐 멜로든 사회물이든 어떤 것과 관계없이요. 이제 어느 순간 배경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잘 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욕망이 오히려 사람을 더 불행하게 만들더라고. 야, 오히려 내가 좀 더 그냥 아 그래 내가 좀 손해본다 양보한다 생각하고 살면 좋은 일이 생길 거를 기대하는 것보다 그냥 이 자체가 너무 행복한 거지. 지금 난 너무 그냥 행복해. 그냥 일 자체도 그렇고. 그리고 나는 되게 중요시하는 거 살면서 부정적인 일이 생기잖아. 만약에 누가 봐도 옆에 있는 사람 10사람 붙여놓고 물어봐도 그건 나쁜 일이야 객관적으로는. 근데 그걸 어떻게든 거기서 작은 부분이라도 긍정적인 걸 찾아서 그걸 그냥 좋은 일로 습관을 계속 그 훈련을 계속 했거든? 도움이 너무 많이 돼. 비유가 좀 웃기긴 한데 내가 손을 다쳤어. 여길 다친 거야. 그러면 사람들은 아, 손이 다쳤지. 이제 운동 어떻게 하나. 근데 아니야. 손을 다쳤으니까 내가 그동안 좀 싫어했던 다리 운동을 더 열심히 할 수 있잖아.
네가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남들이 뭐라 하건 본인의 길을 가면서 가치를 좀 올리는 요런 걸 한번 해보자. 나는 남들이 뭐라 하건 내가 선택한 길이야. 이거를 뭐 반대편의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이 아 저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냥 지금 각자의 길을 가면 돼요. 남의 얘기 너무 듣지 말라니까. 내 얘기도 중요한 게 아니야. 나를 가장 잘 아는 건 나야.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잖아. 남의 얘기에 흔들리지 마. 너는 더 잘할 수 있잖아. 너는 너의 재능을 너무 과소평가해.
시대에 항상 적응해야 돼요. 그게 진짜 예술이라고 힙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계속 그쪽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또 변하면 난 또 변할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내가 갖고 있는 이 멋있는 내가 만든 옷이라고 표현할게요. 막 칭찬받아요, 이 옷. 와, 이거보다 멋있는 옷 못 봤다. 근데 언제든지 버릴 준비가 돼 있어요. 노자가 했던 말, 제일 멋있었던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지금의 나를 버리면 내가 될 수 있는 게 될 수 있다 라는 말이 있어요. 네. 근데 안 버리면 될 수 있던 게 될 뻔하고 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 저는 그냥 계속 앞으로 가려고요. 물론 그 안에서 자기 정체성, 이 소울은 지켜야 돼요. 경쟁하고 싶지 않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냥 재밌게 하자 이런 게 되게 많이 생겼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옛날에는 그냥 얘를 바르기 위해 내가 MC로서 꿀리면 안 돼 이런 게 좀 있었다면 지금 그냥 네가 너 혼자 열심히 해. 나는 나를 알아. 난 나로 만족해. 그리고 계속 발전시킬 거고. 근데 굳이 이걸로 통해서 난 너랑 싸울 필요가 없어. 이런 마음이 되니까 되려 진짜 신기한 게 이걸 잡고 있으니까 오히려 못 컸던 거예요. 노니까 새로 잡을 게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